감사합니다.
네.
저희 전자출입 여부 때문에 QR 좀 열어주시겠어요?
아, 네.
한 명만 열면 되나요?
아니요, 다 열어주셔야 돼요.
여기 아빠랑 한번 오고서 맛있어서 남편이한테 얘기하고 다시 온 거거든요. 여기 밑반찬이나 이런 것도 다 맛있어요. 밑반찬이 아직 안 나왔지만 일단 이거 장도 되게 맛있고요. 이거 겉절이도 되게 맛있어요. 저거 안 그래도 저번에 와서 신기해가지고 갖고 싶다고 했는데 꾹 누르는 거 아니야?
눌러? 그냥 눌러? 아, 우와.
너 맥주 마실 거야?
아, 맞다. 아이씨.
그니까.
너 그렇게 먹을 수 있어?
둘 다 제가 먹을 거예요.
어,
남편 차 끌고 왔어요.
응.
무의식적으로 속이 좀 나아졌나 보네, 아주.
어, 나도 모르게 따랐네. 어?
속이 좀 나아졌나 봐. 또 술 먹을 생각하니까.
시크릿. 이건 뭐야?
누룽지.
어허.
그러니까 그거 누룽지 말고 뭐지? 숭늉.
음. 아,
시원하지?
아, 좋다. 고소하다.
우와, 우리가 시킨 게 뭐죠?
살치? 살치살.
살치살 세트로 시켰어요.
기가 막히네.
응. 아우, 죽인다.
고기가 엄청 어마어마하네.
괜찮지?
음.
진짜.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소고기 볶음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좀 세트에 포함된 된장찌개.
아,
여기 된장 아주머니가 직접 담그신 거래요. 근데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처음은 무조건 소금.
와,
소금에 콕 찍어가지고. 존맛해.
맛있네?
이게 뭐 미국산이라고 해서 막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끝이.
그러니까 고퀄인데, 맛이?
너무 맛있어, 여기가. 저 여기 화요일날 왔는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또 온 거예요. 맛있어서.
아니, 고기 이거 마저 먹어.
이렇게.
우리 가는 곳마다 맛있다고 한다.
그리고 나 맛없으면 안 올려.
그래? 근데 진짜 맛있는 데만 갔어.
응.
그 우리 동구 거기 우리 봐도 맛있었잖아.
응, 맛있어. 나 그걸 맛없거나 그러면 안 올려.
아니면 그냥 먹었다고 스킵.
응, 그냥 먹었다고 자꾸.
오늘의 아침이에요. 아침이구나. 10시 조금 넘었으니까. 그다음 이거 아보카도랑 그 다음에 이거 떡갈비, 이거는 미역줄기, 이거는 고추장아찌, 그 다음에 이거는 밥 먹고 먹을 약콩이고요. 이거 먹어 치워버려야 돼요. 병원 진료 끝나고 이거 받은 쿠폰으로 뭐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케이크고 이거는 오렌지 자몽인가? 커피인데 추가 금액 내고서 그냥 바꿨어요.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예요. 이른 시간에 와서 그런가 봐요. 구미야? <laughs>
성경이 뭘?
오늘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남편이랑 밥 먹으러 가는데 왜 웃으세요?
아니 아니야. 진짜 안 했어.
너무 예뻐요. 아주 분위기가 더 좋구만요?
뭐 어머니 감성이야?
<laughs> 얼굴이 조금 뜯겼어요.
아, 아니다. 뭘 영화신 같네.
위에 고수는 아니겠지? 파슬리겠지?
그런 것 같아. 민트?
치즈구나, 안에? 원래 그런 쌀 같은 거 아니었나?
어, 쌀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음,
리조또다, 안에. 맛있다.
음. 원래 이런 맛인가 봐, 우리가?
너 먹어본 적 있어?
없어. 그러니까 원래 이런 맛인가 싶어.
행복하게 삽시다.
그래.
맥주가 최고네.
맞아.
페스토 링귀니 같은 경우에는 드실 때 크림이 안 뭉쳐져 있기 때문에 잘 섞어 드셔야 되시고요. 통오징어 먹물 시금치 리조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드시면 좀 매울 수 있기 때문에 오징어 썰어서 안에 크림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고 리조또랑 비벼 드시지 마시고 리조또 위에 오징어랑 크림 따로 올려 드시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아이스 남쪽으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늘의 아침. 이거 토마토 달걀 볶음 했고요. 그 다음에 김이랑 고추 참치 밥 먹을 거예요. 같이 일하시는 분이 커피랑 제가 본보음 크로플 자주 사 먹으니까 사다 주셨어요. 커피도 잘 먹을게요. 오늘의 아침이에요. 이거 김이랑 어제 먹다 남은 참치랑 비엔나랑 계란, 김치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어디야? 북경대반점? 맛있다. 곰이랑 저녁에 산책 나왔어요. <laughs> 엄청 좋아하네. 날씨 풀려가지고 너무 좋아요. 저녁에 나와도 따뜻하고. 지금 10시 한 50분 정도 됐는데 남편이랑 뱀 물회 먹으려고 포장해 가고 있어요. 남편은 퇴근 중이에요. 4시도 안 된 시간이거든요. 근데 맥주 마실 거예요. 엄마가 가져가야겠다. 강고미 씨. 고미. 엄마가 가져가야겠다. 끽! 엄마가 가져가야겠다. 고미야. 이게 냄새나게 왜 이걸 물고 다녀요? 네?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아이고 착해라. 고미야. 마카롱. 여기 저희 동네 스타벅스 옆에 마카롱 가게가 있는데 거기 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제 사왔는데 남편은 황치즈 먹고 저는 투게더 바닐라. 근데 뭐 어제 먹었고 그러니까 무슨 크림 브륄레?
그 겉에 바삭한 건데 맛있었어요, 어제. 그게 더 맛있는데 오늘 이것도 맛있어요.
예, 예.
산책 중이에요. 아침에 곰이랑.
예비설비라 꺼내놨다가 하니까
곰이야.
그냥 밑으로 빼라고 하세요.
아이고.
어, 그냥.
열라면 사오세요. 두 봉지요. 아이고, 또 아빠 따라가니까. 남편은 같이 나와서 그 열라면 사러 갔어요. 저희 순두부 사놨거든요. 지인이 한번 만들어서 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희도 끓여 먹을 거예요. 오늘 일요일이고요. 이거 순두부 열라면 지금 끓였어요.
열라면.
이거 계란 2개랑 먹을 거예요.
순두부 맛이 강하네, 그래도.
그래? 아, 후추 넣을 걸 그랬네.
어, 오히려. 음, 맛있어.
야, 이거 계란 더 익기 전에 가져가.
아,
더 익어.
됐어, 됐어.
후식이에요. 블루베리랑 딸기랑 무화과랑 그다음에 이거는 과자 넣어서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네.